안녕하세요. 구미 다올부동산 김채민 소장입니다. 오늘 구미시 강동병원 바로 앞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매물입니다. 구미시 진평동은 구미 국가산업단지, 삼성전자 엘지, 이노텍 엘지, 디스플레이, 에스케이실트론 등 대기업, 중소기업이 진평동 원룸을 주거지로 이용을 하며 회사에서 직원들 기숙사로도 진평동 원룸을 선호합니다. 기업들은 국가산업단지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등 입주해 반도체 전자 섬유, 첨단전자산업 분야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구미시는 반도체 소재 부품 특화단지 유치를 통해서 더 많은 기업 투자를 유치하고 있어요. 삼성전자 구미 팔 조 데이터센터 투자로 구미 진평동 원룸 수요는 탄탄하게 자리 잡을 것 같아요. 금오공대 경일대학교 스쿨버스 라인에 위치해 있으며 종합병원인 강동병원이 바로 앞에 있어 병원 약국 관계자분들도 진평동 원룸을 필요로 하고 있어요. 먹거리 특성화거리 조성으로 진평동 오늘 매물 인근에 있어 잠재적 원룸 수요층 확보에 무리가 없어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매물 상세 내역입니다. 이천십이 년 사용 승인연도 열두 대 양방향 주차창 이 층 원룸 여섯 개, 삼 층 원룸 여섯 개, 사 층 투룸 한 개, 원룸 네 개 총 십칠 세대입니다. 대지 팔십팔 평, 건평 백육십일 평, 매매금액 오억 이천만 원, 임대보증금 구천만 원, 인수가 사억 삼천만 원, 월 삼백오십이만 원입니다.